자, 오늘은 한국에 살던 친구는 아니고 외국에 살던 우리 친구 바이루, 지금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요. 이 친구와 교감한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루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바이루가 가장 좋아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일까? 엄마입니다. 엄마가 제일 좋아요. 순간 제게 이미지 하나가 전달됐는데요. 그 이미지는 어떤 나이 든 여성분이었습니다. 피부가 검고 얼굴에 주름이 조금 많은 그런 여성분이었습니다. 바이루는 엄마를 가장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그 후에 어머니께서 사진을 하나 올려주신 게 있는데 제가 보았던 그 이미지와 아주 흡사한 그런 모습이셨습니다. 우리 바이루가 집 말고 가장 좋아했던 장소는 어디일까? 이 질문과 동시에 제게 영상 하나가 바로 떠올랐는데요. 이게 물가 해변 바닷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우리 바이루는 해변을 가장 좋아했다고 해요. 어머니께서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바이루는 무지개 다리를 건넜는데 지금 어디에 있을까? 가장 평화로운 곳에 있습니다. 온 세상, 온 우주에서 가장 평화로운 곳에 있습니다. 우리 바이루 지금 누구랑 함께 있을까? 다른 많은 영혼들과 함께 있어요. 함께 있기도 하고 또 저 혼자 있기도 합니다. 이때 제게 이미지 그리고 영상이 보였는데요. 어떤 우주 행성 같은 곳에 많은 별들, 이 별들이 영혼으로 느껴졌고 이 영혼, 별 같은 이 영혼들이 춤을 추며 막 움직이다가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하는 에너지 발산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바이루, 지금 내게 보여준 이 영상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 이곳에 온 이 영혼들은 이렇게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발산합니다. 춤을 추면서 에너지를 발산해요. 지상에 살면서 응축되었던 이 에너지를 모두 발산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평화롭고 아름다운 영혼으로 거듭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